안녕하세요. 연천의 하나중기입니다. 오늘은 연천의 날씨가 영하 십칠 도 십팔 도 된다고 하네요. 어, 오늘 날씨가 추운데 영상을 왜 틀었냐면, 오늘 동네 후배가 아, 육다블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그 영상 좀 담아보려고 영상을 틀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지금 신차가 현대차인데 육더블 에이치더블유인가? 아, 그게 지금 저 앞에 지금 오고 있거든요. 오늘 그거 영상 좀 이천, 제게 이천십칠 년식인데 이천이십일 년도식하고 어떻게, 음, 차이점이 있는지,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한번 확인 좀 하고 싶어 가지고, 어, 영상 틀었습니다. 어, 저기 다리가 얕아서 그런가 못 나오네. 오, 이천이십일 년도 차량. 아, 한번 영상 찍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나중기예요.
네, 알고 있어요.
<laughs> 그래요?
아까 그랬어요. 아, 이 유튜브 찍으러 오시는.
아, 유튜브, 아, 이제 찍고 있죠. 아, 아까, 아까부터 찍고 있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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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만있어 봐. 어, 장난 아니지? 허브가 똑같지? 이거 혹시 허브가 늘어난 건 아니죠?
허브가 공팔 거 들어갔어요.
늘어났, 그쵸?
공팔 거.
오, 되게 지금 커 보여.
예.
공팔 거예요?
예, 공팔 거.
와, 대박이다. 와, 이게 허브가 엄청 지금 커 보여. 야, 이 공팔 거라고요? 와. 아, 타이어는 여전히, 타이어는 여전히 타이런이네. 야, 공팔 거. 대박이다. 와, 진짜. 와, 진짜 잘했네. 와, 공팔 거라고요. 타이어, 허브가? 어쩐지 되게 커 보여. 우와. 와, 대박이다. 공팔 거라니. 이야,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금 타이어 허브가 공팔 거로 나왔네요. 대박이네.
국방색으로 붐대도 지금 국방, 국방색이네. 야, 국방색으로 나오고, 야, 업그레이드가 됐네. 와, 이십일 년도부터 허브가 저렇게 됐나? 한번 물어봐야 되겠는데요. 이야, 멋지네. 저게 지금 공팔 타이, 공팔 허브로 바뀐 게 에이치더블유 백사십오 플러스 기종부터 어, 허브가 공팔로 바뀌었네요. 와, 진짜 잘했네 저거. 차주분은 아직 안 나오셨네. 차주분이. 내일이 영하 이십 도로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또 영하 십팔 도 이렇게 내려갔는데 오늘도 추운데 어떻게 추운 날 딱 왔네.
여기 이거 이번에 이거 추가됐어요.
어? 그게 유압 필터예요?
네.
추가됐어요?
이 앞에 색깔
어, 그럼 유압 필터가 지금 몇 개예요?
한 개, 탱크에 두 개, 그 다음에 드레인, 파일럿 다섯 개죠.
네. 네. 음. 그 이거 하나 있고 저쪽에 몇, 저 위에 하나 있는 거 받고 드레인 받고 그 다음에 저쪽 건너편에
그렇죠. 저쪽 건너편 또 요 위에 저기 거기 하나.
네. 아, 네.
네, 두 개.
저, 저 위에 있는 거 하나. 아.
저쪽에 보시면 파일럿.
아, 네.
네, 메인 스위치고요. 또 메인 스위치랑 가스랑 분리시켜놓은 이유가 열이 발생을 해요. 그래가지고 메인 스위치가 잘 나간다 이래서 단독으로 빼놓은 거예요.
음, 우리 것도 저렇게 돼 있잖아요.
네, 지금 요, 그러니까 핸들, 핸들은 원래 같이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이것도 바뀌었고 다 바뀌었어요.
음, 음, 그렇군요. 아, 아, 에어클리너도 이거 바뀐 거예요?
그리고 에어 클리너도 바뀌었어요. 네, 바뀌었어요.
어, 모양은 같은 모양인데? <laughs>
모양인데 안에 게 아마 틀려요.
아, 그래요? 어, 이건 좀 더 비싼 거 아니야? 이야, 지금 보시면 이 번호판에 이 등도 하나였었는데 두 개로 엘이디로 바꿨다고 하네요. 그렇게 업그레이드가 또 됐고, 저 위에도 어, 엘이디로 다 바뀌었고, 또 지금 바뀐 모양이 디자인이 이쪽에 보시면 자, 구리스 주는 데를 주기가 힘들어서 저렇게 또 바뀌었다고 하네요. 여기 뭐 넓어진 거는 우리 거 이천십칠 년식보다는 더 훨씬 넓어진 걸로 나왔고, 공팔 허브로 해가지고 크게 나왔네요. 엄청 어 진짜 이거 진짜 넘버원이네. 이건 마음에 드네. 그리고 이게 이 보호 카바가 두꺼울 필요가 없다 그래서 좀 너무 좀 매끄럽게 지금 이게 보호 카바가 매끄럽게 이쁘게 잘 나왔네요. 어, 또 위에도 아, 유압유, 유압유 게이지인데 이 밖에서 확인할 수 있게끔 또 나왔고, 네, 연료일타 이렇게 좀 우리 거보다 좀 많이 이렇게 좀 튀어나온 것 같네요. 이렇게 봤을 때 조금 튀어나온 것 같아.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좀 바뀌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당겨야 돼. 아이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당겨야 돼요. 저렇게 또 바뀌었네요. 아, 이렇게 바뀌었고, 야, 저 미션 보호 카바도 약간 좀 더 두껍게 나왔다고 하네요. 저것도 두껍게 나왔다고 하고, 어, 붐대 색깔이 좀 국방색인가? 국방 색깔로 바뀌고, 네, 이렇게 또 유압 필터가 다섯 개 정도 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유압 필터가 다섯 개가 됐네. 음, 이건 측면, 측면 후방 카메라. 아, 진짜 이것도 있어야 돼요. 이렇게 비춰지는 거겠죠? 아, 여기는 바뀐 게 붐대 색깔이 바뀌고, 아무튼 실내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이게 너무 센데.
타이어도 지금 타이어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타이어도 보면, 아, 지금 현대차 타이어를 보면 지금 이 가운데 고무가, 아, 이렇게 보시면 육 센티미터, 대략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좋은 게 뭐냐면, 아, 여기에 이게 돌이 박혀요. 돌이 박히면, 돌이 박히다가, 아, 돌이 박힌 걸 알면서도 이제 작업을 하다가 보면 돌이 빠져나갑니다. 어느 순간 빠져나가요. 이게 얕기 때문에 빠져나가는데, 그거는 진짜 현대에서 잘 만든 것 같아요. 저 두산차도 타봤는데, 두산차는 지금, 아, 신형도 지금 나오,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새 차도 여기가 홈이 엄청 깊더라고. 그래서 돌이 박히면 이 타이어의 옆다구니를, 옆에를 갉아서 파스가 납니다. 그게 지금 단점인데, 현대는 지금 보면 엄청 한 육 센티미터 밖에 안 들어가요. 이게. 이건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 야, 기름도 채워놓고 경원에서 지금 경원 집게로 달라고 지금 딱따구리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현대차는 손이 아니에요. 발이에요. 아, 발로 해요?
지금 다른 곳은 뭐 바뀐 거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뭐 파킹, 작업, 주행, 뭐 쇼바 똑같고, 뭐, 아, 라이트 모니터가 또 이렇게 돼 있고, 실내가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실내는 뭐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근데 아, 똑같습니다. 똑같고, 지금 집게를 아, 지금 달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서 보면 이제 기존 차는 저기에 보면 연료 게이지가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지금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